왜 우리 삼감시자야? 킬조이 감시자야.
좋네. <laughs> 야, 근데 위치
킬조이 감시자야?
응.
완벽해. 그 소바가
이거 불싹이겠네.
일단 우리 수비거든?
나 B 가야 돼. 나 B 가야 돼. A는 너무 넓어.
B 가셈. 내 A감. 노잼.
뭐야, 저 새끼는. <laughs> 뭐야, 저 새끼는? <laughs> 미친놈인데?
와, 설명충 on.
여기가 좋겠군.
설치류 씨.
네.
진짜 웃겼다.
이거 웃겼다고?
나가지 마 그냥. 나가지 말라고. 나가지 말라고. 나 카메라 보고 있어.
안 나가.
저기 봐줘 저기.
여기야.
저기를 봐달라고.
이쪽이야.
있다 있다 있다.
여기다.
여기야.
잡았어. 에, A 다 있다 A 다 있다.
나 많다 그래. 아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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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함정을 들켰어.
기가 막히다.
감옥 작동.
아!
하나는 잡아.
뭐야, 씨, 어디 갔어?
B 갔나? 포탑을 왜 쪘다고 깔았냐? 거점 한가운데 박아버리지 그냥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여기다, 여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
얘들 개딸피였네, 다.
맨투맨 빼고 다 일 킬씩 하네. <laughs>
나 옷, 옷이 들어왔네 그래도.
재장전 중.
흠, 이거는 교전한다 나는. 뭐야, 왜 벌써 폭탄을 못 올라갔대요.
아빠 마샬. 아빠 메이샬.
그건 저기.
아니 뭐 여기 왜 네 명이야?
다 꺼져 비로.
아, 오케이, 내가 갈게. 내가 갈게, 비로. 똑똑히 봐라.
이쪽이야.
저기 하나 있어.
야, B다.
보고감.
오케이.
여기 누구 있어?
나 일단 B 빼고 갈게.
킬조이? 그럼 나 A 그냥 남는다? 헤븐 가야겠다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
아, 야, B.
B로 그냥 다 왔어?
아니,
B 다 있어, 지금.
알겠어.
왜 이게 안 맞았다고?
아, 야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여기 다 했다.
와, 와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어우씨, 빡셌다.
아, 지석이 이거 봤어야 됐는데.
주성이, 아니, 주성이 너 녹화하고 있냐?
저지 먹을 사람 아니?
<laughs> 아, 지석이.
이제 이제 녹화하려고.
지석이 레전드.
야, 쟤가 먹었어.
뭐야, 그거 버킷이야, 그래?
야, 얘가 먹었어.
세상이 빗나갔는데 그동안 쟤 뭐했냐?
오케이, 너 가져라. 나, 난, 딴 거 사면 돼.
나 마샬 한 번 더 든다.
뭐, 누가 나한테 저지 줬어.
나 아까 던졌는데 니가 처먹었어.
와, 나 주지 먹었어.
뭐?
어?
뭐임?
고소.
뭐지? B 백업감? 혹시나 하니까.
피닉스 뭐, 뭐 이상한 소리 났지 않냐?
상대 오면 없으니까 게임 편하구만.
야, 욕, 욕탕 구슬 먹는 소리.
내가 먹었어.
그래.
맞아야 돼.
아이씨, 소바 화살.
아! 필, 필, 필.
또 화살 개빨리
소바 필, 소바 필.
넌 필이야.
하나 더 필. 둘 다 필이야, 둘 다 필. 다 one shot 맞았어. 거기 그쪽에 없고 롱에 있어, 롱에.
뭐야, 포탈 탔네. A 포탈 탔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탔어, 탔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아, 야, 바로 A, A 옆에 바로.
아이고, 야, 바로 뒤에 있다. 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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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타지마. Q 던져버려. Q 던지고 터쳐.
던져.
빵! Nice. <laughs>
Nice! 잘했어, 잘했어.
이거지.
어디 보자.
<laughs>
전투는 천재가 이기는.
그걸 왜 들어가?
줄.
졸라 웃기네 진짜.
내가 아까 한 대씩 다 쳐놨거든. <laughs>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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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밀어보고.
이건 여기.
여기 있다가 또 가드, 가주든가 해야겠다. 야, long 조심해, B.
야, 나 무기를 안 샀다. 큰일 났다.
미친.
<laughs>
그러네.
저희 이 새끼 지형도 뭐 권총 하나로 그냥 딱 됐어.
그냥 대기해봐. 내가 그냥 로밍 다닐게. <laughs> 소리 개 시끄럽지.
음.
뭐야.
어, 옆에 층간소음.
야, 여기 발소리.
봐줄게.
애들이 없네.
이쪽이야. 감옥 작동.
런함. 야, 여기 얘 좀, 좀 기다렸다 나가. Nice, 잡았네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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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폭탄을 처치했어.
스파이크다. Headshot.
A 가서 다. 근데 스파이크 못 먹지 않느냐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스파크 안 먹었어 얘네.
아, 까비.
가만, 야, 폭탄에 던져봐.
A에 있다, A에.
폭탄에 던져봐. <laughs>
폭탄 던져, 그냥. 폭탄 던져.
자, 찾았다니 뭔 소리야?
A 그 포탑에 있어, 그냥. A 가는 포탑. 그쪽에 그냥 던져, 거기에다가. 지성? 어.
쟤 온다, 애들 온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고.
괜찮아, 괜찮아. 이겼어, 이겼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, 마샬이냐?
청소 끝.
본인 마샬 장인님.
아, 아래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제 저지 먹을 사람.
나
여기야.
근데 저 구천 원 있어요.
돈 필요한 사람.
아, 니가 써, 스팅어구만.
나 이것만 쓸 거야. <laughs> 아, 나 요청을 할까 내가?
좀 버려줘. 고맙.
감사합니다.
여기가 좋겠다.
제대로 놀아보자고.
근데 확실히 감시자 셋이어가지고 개사기다. 야, 너 애매하게 깔았다. 사람 없었는데. 왜 나한테 오냐, 미친 개무섭네.
여기 소리. 소리 난다, 여기.
장난 끝이야.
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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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다. 저 탈 거면 타주고.
감옥 작동.
거기 소바.
뭐해 임마.
아니, 혹시 뒤에 더 있나 싶어서 관통으로.
아, 난 또. 아, 야, 씨, 까비 아깝소. 잡아.
어, 저걸?
아, <laughs> 이걸 못 잡노.
와이씨. 자, 포탑이 내 분신이야.
나이스. 역시 고인물.
쟤야, 너 거기서 뭐하냐? 데이가야, 가이가야?
이게 마샬 고인물인가?
야, 붙여봐.
쟤 탔어 탔어.
뒤로 달려. 뒤에 대 있다고 했을 때 몰라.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뭐 에이서라냐?
없네?
감옥
스파이크 설치.
이설했어.
개이 같은 놈. 그냥 쟤 아까 피 내가 정신 깎아.
위로 올라간 거 같네? 아닌가?
잠깐만. 쟤 피 별로 안 깎였네.
소리가 어디였냐?
씨.
호떡이네.
피 쟤 백이십이야, 백이십.
아싸.
알에스 두 방 맞으면 뻗을 거야. 세 방, 세 대만 맞으면.
여기 위에 봐봐. 없어? 내가 try 할 테니까 어머 좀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
그, 뭐.
왼쪽에 있어. 왼쪽에 왼쪽에.
야, 너 카메라로 한번 보지 그랬었냐? 저기 깔려있었어.
밥이.
아니
엄! 엄!
괜찮아. 한 판 졌어.
이게 이게 안 죽네.
나 있는지 못 봤다고 저거.
카메라로 한번 보고 가지 그래. 아, 그래?
저 새끼는 뭐 어쩌려고 지가 한 것도 아닌데.
뒤로 오고 있었나?
지가 한 것도 아닌데.
정말 불 좀 켜주셔.
이것도 아닌데. 왜 이렇게 쪽이고? 무슨 독일이죠?
감사합니다.
무슨 독이라, 맞네?
저건 저기.
새끼 뭐지? 도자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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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한단 말이야.
<laughs> 진짜 일베 새끼네.
한국 이지랄.
<laughs>
아, 궁 좀 써야겠다.
여기야.
중앙이었거든 여기?
이쪽이야.
지나간다.
아 쌍 진짜 어 게임 존나 안 좋아.
필요해.
나이스. 내 거야 내 거야.
나이스. 야, 근처에 그 소바야?
아씨.
빠져.
정이 파괴됐다.
괜찮아, 일 인분 했어 지서가.
감옥 작동.
함정이 파괴됐다.
야, 시간 좀 벌어줄까?
야, 와 좀 와줄래?
뭐야?
얘들아?
아, 열받네 진짜.
카운트다운 시작.
이걸로 시간 좀 끌어.
오케이.
뭐 하는 건데?
도망칠 곳은 없다.
아니, 꽤 부서지네.
오메. 새끼들 내 장치 파괴해. 어! 뭐하냐, 준성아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뭐하냐? 우리 공격 아니야, 수비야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킬조이 병신챔인데, 진짜 약간. 오호! 새끼들 다 샷건 들었냐? 저 새끼들.
저쪽에 있거든? 까비 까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봐줘 사봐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요?
하나 어딘지 몰라. 왼쪽 있다. 아이고.
아이고, 망했다.
이스지.
<laughs>
까비 까비. 아쉽소. 나 계속 구천 원이야. <laughs>
돈 나한테 있어.
왜 그럼 돈, 아, 나, 나도 돈 많더라.
응, 오퍼야 이번 판은. 맞으면 훅 가.
이건 내가 A고.
내가 B 가줘?
내가 삐봐야겠다. 내가 삐.
아, 나 여기다가 카메라 깔고.
이건 여기.
감시포탑 설치.
아, 그러면 그냥 계속 그래 이래야겠다.
확실히 나랑은 안 맞는다 얘. 어, 망했다. 총 못 쐈다.
그걸 안 샀다고? 어, 쉣.
알람보다 아직 아무 짓도 안 해.
함정이 파괴됐다. 함정이 파괴됐다.
와줘야 돼.
야, 알에스 너프 먹었냐?
여기야.
전개. 적 다수 발견.
와줘야 돼.
진짜 약하다 얘 포탑.
잘 가.
거기 킬조이 딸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야.
나이스.
나이스. 포탑에 죽지 마! 안 돼, 안 돼, 죽지 마!
어, 야! 죽을 뻔. <laughs> 죽을 뻔했네.
역시 포탑 개약한다.
저 녀석들 혼내주자고.
위치 발광량도니까.
킬조이 이게 바보구만.
저거 방어막 없을 때 다섯 번 맞아야 돼.
감시포탑 설치.
개쓰레기야.
이게 안 되냐?
얘야.
그래, 이거면 될 거야.
포탑 설치. 침착은 생존의 기본이야.
그쪽이야? 야, long, 나 long 간다? 저 여기 좀, 여기 좀 봐줘. 위 포지션. 어그론가?
아, 왜, 왜 내가 먼저 때렸는데.
여기야.
아, shit!
아니 이게?
님들? 야, 확실히 죽여라. 오는 거.
다음.
총알 갈고. 나 죽은데 오퍼, 얘들아. 먹을 건 먹어. A, 아, A래. B, B 좀 도와줘, 얘들아. B 둘이야.
그래, 포탑이 알아서 처리해 줄 거야.
스파이크 설치.
까비.
다 했네.
한 명도 안 맞네 미치.
빨리 가야 돼.
버려도 되긴 해. 오른쪽.
그 안쪽에 있었는데, 아까.
바로 앞에. Nice, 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.
Shotgun이야?
안에 shotgun.
쏘면서 들어가. Nice. 설, 해체해봐. 되나? 모르겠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될 것 같기도 한데? 영 안 되나?
안 돼, 안 돼.
영 점 일 초? 까비, 까비.
아이고.
까비.
내가 맡은 지역은 걱정 마. 내 사각지대만 잘 부탁해.
다시 B로. 내 우리 공격을 어떻게 하지? <laughs> 내 공격을 어떻게 해?
난 세이지 해야겠다.
헐.
아닌데 세이지라기보다는 그냥 일단 뭐 공격팀이 아니니까.
좋지.
밴달.
쟤네 엇박자로 오니까 모르겠네.
충전이 필요해. 이쪽이야.
일단 중앙에 한 놈.
어, 죽었다. 죽을 뻔했다.
여기 간다.
셋 다 있다, 셋. 셋 다 있다, 여기. A로 셋 옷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아, 미친 저거.
맥 막세다.
야, 미친.
너 좀 해봐, 피닉스. 저 궁극기 시간 너무 길어.
내가 A로 셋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
한 명 잡고 궁 써가지고 존나 달려. 어때?
좋아.
궁 쓰자, 궁 쓰자, 궁 쓰자.
카운트다운.
왜 걷다 깔았냐? 레이즈 나오는데. 미친놈아!
폭탄 받아라!
이거 쓰면 뭐가 되는데요?
어?
예.
봉쇄장치가 효과가 뭐야?
제거 완료.
아, 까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깔아놓고 하지.
피닉스랑 같은 데 있었어. 피닉스랑 같은 데.
온다.
아.
까비.
샷건은 어떻게 하냐. 샷건은.
그거 포탑 깔아놓지.
나만 믿어.
아쉽다.
음, 그냥 믿으면 돼.
아, 이 똥개 안 쓴다. 이거 쓸 때 바이퍼 쓴다, 이씨. <laughs>
이제 총 좀 들어볼까요, 선생님들? <laughs>
전 지금까지 뭐 들었는데?
참.
나 마샬만 들었는데? 오퍼랑?
허허.
이건 여기.
이 한 번만.
아, 돈이 없네, 이거.
돈이 필요해.
아, 잘못 눌렀어.
야, B다.
간다.
내 비야?
아, B 맞아, B 맞아.
와, 아니, 저걸 때렸는데 왜?
네.
어.
감옥 작동.
잘 붙었다.
감옥 작동.
아이.
님들.
아. 드디어 실주의 한 건 한다. 상대 그냥 저 두 놈이 다 해. 그냥 세이브하자.
그러려고.
파괴된다.
우리 돈도 없잖아.
아, 봤는데. 헤드만 내밀면은 문제점이 이거야.
세종 라운드다.
맞으면 죽어. <laughs> 내 앞비감.
재장전 중.
님들 교전이 안 돼.
아, 돈 없는데.
A감.
어떡한다.
감시포탑 설치.
요렇게 깔면은 애들 행복해 죽겠지.
그래, 이거면 될 거야.
아, 나 총 못 쐈음, 님들. <laughs>
그럴 줄 알았어. 어떡하냐?
인 거 같은데?
어떻게든 되겠지?
오, A야.
어떻게든 잡아봄. 기다려.
아니 씨.
온다.
여기야.
애들 많이 와.
하, 도망치는 게 좋을걸?
함정이 파괴됐다.
내가 이거 헤드라인 때문인가? 그래서 계속 지나?
누가, 누가 걸렸노?
나 하나만, 나 하나만.
자,
아, 쉣! 내 궁! 됐나? 됐네? 하나 더. 궁 깔고 들어가던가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들어가 버려, 들어가 버려. 들어가, 한 명 들이 삼 명 있을 거야. 없네? 뒤, 뒤, 뒤.
아이!
와, 씨.
달려, 달려, 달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망했군.
어, 이건 심했다, 야.
아이씨.
망겜.
<laughs> 님들 좀 심했음.
아유,
오퍼 혼나.
미안.
오케이.
최종 라운드.
내가 헤드라인을 안 맞춰서 그런가 보다.
이젠 남길 필요 없어. 모조리 써버려.
야, 나, 나 집중이 안 돼.
어, 오딘 들어.
나 배고파.
오딘 들어. 오딘 들면 돼.
눈 아파.
응.
아, 어차피 이거 막나야.
포탑.
<laughs> 바로 바꾸는 거 봐.
오딘?
저건 저기.
우리 왜 다 여기 있니?
A는 뭐, 써, 다
나 A 갈게. 우리 지성이가 다 해주겠지, A는. <laughs>
아, 왜 이거 안, 이만큼 안 깔아놓고.
여기 온다 애들.
온다고?
어, 수행하는데?
딱히 보이진 않는디. 그쪽이야? 애들?
예.
아, 미치겠네.
그건 또 아닌가 봐.
왜 있어? 씨.
한 놈 걸렸군.
아, 저 제트. 아, 개짜증나. 계속, 계속 쟤한테만 죽어. 아까 전부터. 헤드라인 차인 것 같아. 똑같이 이겨야 돼.
함정이 파괴됐다.
가짜는 보냈고.
앞에 오딘 있다? 들러오면 들어라.
우리 다 오딘이었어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B. 피닉스 궁 끝나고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 발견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래쪽, 아래쪽, 아래쪽.
아래? 왼쪽?
돌격해! 돌격해! 야, 간신히 이겼다.
네 비밀을 봤지.
와, 오퍼 개 이쁘다.
어디? 어디 어디 어디?
어디? 야, 럭스, 럭스 아니냐, 이게?
공수 교대.
야, 근데 어떻게 우리 이제 공격이야? 망했어.
왜, 뭘, 뭘 망해. 하면 되지. 나 스킬 안 사면 돼.
네, 나, 어, 나 어차피 안 보이니까.
<laughs>
샷건!
<clears throat>
에이돌, 에이돌. 쟤랑 다르, 쟤네랑 다르게 B 말고 A만 오지게 가면 되는 거임. 근데 우리 라운드 너무 많이 줬다.
그러게, 뇌절 너무 많이 했네?
어, 좀. <laughs>
난 열심히 했는데.
비밀!
열심히 했는데 안 돼.
바로한테 어쩔 수 없다. 그래서 복 같은 거야.
배고파.
아, 이제 상대 킬조이 함정도 잡아야 돼.
그렇군.
네.
계속 줄일,
쪽이야.
뭐냐? 내 팀킬.
아 여기
아, 네, 내 카메라.
아,
이러고 B 가면 돼, 우리. 너, 너 그냥 천천히 뒤로 돌아, 뒤로, 뒤로.
아, 저, 저, 저,
아 잠시만.
아, 왜 저거 안 맞냐고, 시장.
감옥
제거 완료.
설해.
설해, 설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재.
요!
오케이.
쉽죠?
이게 에프피에스 고인물인가?
아, 해수 못했다. 아. 진짜 길줄 차이 존나 많이 나네.
음, 쟤 나갔잖아. 아까 아까 그렇게 삥 거리다가 나갔어.
나갔냐?
어.
뭐예?
뭐야.
오케이, 지지.
공격팀 승리.
땡그란 나온다.
빰빰빰.